그럼 남자가 연애하기 가장 안 좋은 시기는 언제일까요? 재성과 편관이 동시에 들어오는 시기예요. 특히 편재와 편관이 함께 들어오는 시기를 조심해야 됩니다. 명리학에서는 이걸 재생살이라고 부르는데, 재생살은 남자의 연애에서 재성이 살이라 불리는 편관 칠살을 돕는 구조, 즉 이성으로 인한 문제를 만들고 그 문제로 인해 남자의 삶이 위협받는 형세를 뜻합니다. 이 두 기운이 합쳐지면 감정적으로 끌려서 만난 이성이 결국 금전적 손해를 끼치거나 심리적 스트레스, 나아가 사회적 평판 손상, 심지어 법적 분쟁까지도 이어질 수 있어요. 우리가 TV를 보면 연예인이나 운동선수처럼 유명인들이 단순한 연애 감정으로 시작한 관계가 갑자기 금전거래로 번지거나 헤어진 뒤에 명예훼손이나 고소 이런 문제가 발생하거나 하는 경우를 많이 보잖아요. 실제로 이 운에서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런 문제는 단지 여자를 잘못 만나서 생기는 일이 아니에요. 운의 흐름이 그렇게 만든 환경이기 때문에 사전에 대비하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타격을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운에서 재생살이 들어온다고 해서 무조건 위기가 생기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사주 원국에 이 운에 대한 저항력, 즉 면역력이 있는지가 중요해요. 사주 원국에 인성이 강하면 이런 운이 와도 내면이 안정되어서 흔들리지 않고 정신적 여유, 배려, 감정 컨트롤 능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얻어맞기는 하겠지만 덜 아프게 맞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반면 사주 원국에 식상이 강하면 표현력과 행동이 능동적으로 상황을 주도하기 때문에 말과 잔머리로 상황을 정리하고 해소하는 능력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식상이 강한 사람은 이런 운이 와도 큰 타격 없이 지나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왜 TV 보면 누명을 쓰고 고소를 당했다가 증거물이나 녹취록 이런 걸 잘 수집해서 오히려 무고로 역고소 날리는 이런 상황들 많이 보시죠. 사주 원국에 식상이 강한 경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중 하나라도 원국에서 강하면 재생살 운이 들어와도 치명적 손실 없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